<clears throat> 자, 1008번 한번 가볼게요. 1008번 펴보세요. 용어를 잘 보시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지. 봐봐. 마이너스 4,2, 6,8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나고, 여기 봐. 중점을 구할 준비를 해야지. 중점을 지나고 첫 번째 문장. 그 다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했어. 그제? 응? 혁규야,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 직방 뜨면 y는 ax 플러스 b, 그제? 요거 쓰면 99% 맞는 거야. 무조건 직선은 요 꼴이니까. 됐습니까? 그러므로 주어진 두 조건을 찾아내면 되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 그랬으니까 요 a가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제? 즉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b 요 형태를 취하지. 이제 b만 사냥하면 되는데 얘와 얘의 중점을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우리 중점 공식 전 시간에 배웠죠. 점과좌표에서 중점은 요거 x좌표 더한 다음 2로 나눠주면 되니까 1, y좌표 더한 다음 2로 나눠주면 2분의 2 플러스 8이니까 5 되죠. 됐습니까? 이게 중점이야. 이걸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구할 대입이지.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뭐 돼? 5는 마이너스 2 플러스 b가 되죠. 그죠? 됐습니까? 그러므로 b는 7이 되더라라는 사실. 우리가 얻고자 하는 직선은 뭐가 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이렇게 해서 정답을 체크하는 문제죠. 조건 두 개만 잘 찾아주면 그 라인은 끝나죠. 그 다음 1012번 가볼게요. 자, 마이너스 2,3, 그 다음 3, 마이너스 2 요거를 지나는, 혁기야와 지나는 직선의 직선 위에 두 점이래. 얘들이 두 점, 마이너스 5, a, 그 다음 b, 2. 자, 이거가 있을 때 a 빼기 b 값을 구해주세요 했죠. 그죠? 그럼 이 문장은 첫 번째 네가 할 것이 요 직선 두 점을 지나는 직방만 구하면 되죠. 됐니? 맞아. 직선은 y는 ax 플러스 b에서 애비 사냥을 하는데 어떤 애들은 대입해서 연립을 하는 애들이 있어. 일단 기울기를 항상 먼저 구해주는 게 낫죠. 두 점을 할 때 기울기 A는 뭐 대 혁규군? 아까 배웠잖아요. x2-x1분의 y2-y1 하니까 마오 되죠. 결과적으로 기울기는 얼마? 마1이 된다고. 이렇게 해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가 되죠. 이제 이 b값은 두 점 다 지나가니까 그때 이제 두 점 중에 하나를 대입해서 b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3은 2 플러스 b 되죠. 그러므로 b는 1 되겠다. 그제? 됐니? 네가 얻고자 하는 직선은 자, b가 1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죠. 이렇게. 마무리는 뭐야? 이 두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대. 그치? 대입해서 AB 값 결정하면 되지. 그치? 두 점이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x가 마이너스 5일 때 y는 a, a는 x가 마이너스 5 들어가면 5 플러스 1 해서 6 값을 가지겠다. 그제? 그 다음 이 점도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x가 b일 때 y는 2, 2는 뭐 돼? 마이너스 b 플러스 1 되겠죠. B가 좌변, 상수항이 우변으로 넘어오면 b는 얼마? 마1. 이렇게 해서 AB 값을 결정해서 빼주시는 문제죠. 이것도 주제는 직선만 구할 줄 알면 된다. 전부 다 직선이네. 그 다음 1015번 어떤 유형인가 또 볼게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2,4 이거를 지나는 직선이 있다. 몇 개야 봐. 직선이 x절편과 y절편의 절대값이 같고 x절편과 y절편의 절대값이 같대. 이렇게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래. 야, 이 의미가 뭘까? 자, 반대일 때 이 직선의 x절편을 구해주세요 했거든. 이 직선의 x절편은 뭐냐? 혁규군 잘 봐. 아하, 이런 경우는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는 게 가장 좋죠. 마이너스 2,4를 지나는 직선에서 여기 봐. 마이너스 2,4 여기 있다. 여기 봐. 자, 지나는 직선이 X절편과 Y절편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래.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보시면 이게 Y절편, X절편이지. 절대값이 같은데 부호는 같지, 그지? 이건 안 된다는 소리지. 얘도 양이고 얘도 양이잖아. X절편, Y절편이. 아하, 이거구나. 끝내는 자, 요렇게 그려지는 문제가 되겠죠. 그죠? 맞아. 여기 Y절편이 음이지. X절편이 음이지. Y절편이 양이지. 그러므로 요 X절편의 값을 우리가 마이너스 B로 보면 얘는 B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임의로 놓자면 됐니? 이따가 요 직선이 AB가 사용돼야 하니까 요걸 마이너스 알파로 보면, 그지? 얘가 알파로 봐주시면 되겠지. 그지? 혁규군 맞아? 그러므로 이 황토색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하면 양이지. 1. 1이잖아. X절편, Y절편의 절대값이 같기 때문에 이 양쪽으로 되어 있잖아. 그지? 그러므로 요 폭과 요 폭이 같으니까 기울기는 1이니까 요 직선은 y는 x 플러스 b가 되지. 그지? 됐니? 이 b는 요 점 지나가지. 얘가 아까 마이너스 2,4라며. 조점 대입하면 4는 뭐 돼? 마이너스 2 플러스 b가 되겠지. 그러므로 b는 6의 값이 되는 거야. 그지? B가 6이니끼니 여기 봐. 얘가 6이니끼니 우리가 얻고자 하는 이 직선의 x절편을 구해주세요 했어. X절편은 어떻게 구해? Y가 0일 때 x 값이지. Y를 0으로 놓으면 x는 얼마 돼? 마이너스 6이 되겠지. X절편은 마이너스 6. 좌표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6,0이 되겠지. 맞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하, 저거는 그림을 표현함으로써 기울기를 구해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 다음 1019번 한번 볼게요. 자, 1019번은 또 어떻게 만들어 놨을까? 껴봐. A점이 3,3, B점이 5, 마이너스 5, 그 다음 C점이 마이너스 1,1. 요걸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A를 지나는 직선이, 이런 건 그림 잘 봐.
전 시간에 우리 중선의 정리와 아주 연계성이 많지요. 봐요. 자, A점이 3,3 이렇게 대충 그림 그리면 돼. 좌표 정확히 찍는 거 아니야. 5, 마이너스 5, C점이 마이너스 1,1. 문장이 시키는 대로 한번 볼게. 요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점 A를 지나는 직선이, 점 A를 지나는 직선이 있대. 그 직선이 넓이를 2등분한대. 그러면 반드시 요 직선은 요 중점을 지나가야지. 됐어? 됐어? 혁규 다시 한번. A라는 요 점을 지나면서 이 넓이를 2등분하래. 그럼 반드시 여기가 중점을 지나야 한다는 사실. 어제 중선의 정리 배웠잖아. 넓이를 2등분한대. 이 중선은. 그리고 이 황토색의 직방을 구하래. 요 점 지나는 거 하나 조건이 있지. 이제 중점만 구해주면 되지. 얘의 중점. 중점 구하면 뭐니? 자, 2분의 요 x좌표 더하면 2, 2분의 y좌표 더하면 마이너스 2 되겠다. 그죠? 됐니? 그러므로 자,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ax 플러스 b가 되기 때문에 a 값 먼저 구할게. 두 점 알잖아. 두 점 알잖아. 그러므로 a라는 기울기는 뭐가 돼? x2 마이너스 x1분의 y2 마이너스 y1 하면 마이너스 5 되지. 그러므로 혁규 기울기가 얼마? 5. 5x 플러스 b가 되더라. 이때 b의 값은 두 점 중 어느 한 점을 대입해주면 되지, 혁규야. 맞아? 3,3을 지나가니까 여기 3, 3 집어넣으면 3은 5, 35 플러스 b. B는 결과적으로 얼마? 마이너스 12. 됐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얻고자 하는 직선 y equal 5x 마이너스 12 이렇게 해서 정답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지. 맞아? 자, 그 다음 1022번 볼게. 이렇게 1022번 봐봐. 선생님 어떻게 푸나? 자, A 곱하기 B가 B 곱하기 C가 음. 자, 이때 혁규군 졸지 말고 여기 봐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제로라는 직선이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몇 사분면이냐? 지나지 않는 사분면. 그러므로 ABC의 부호를 결정해주면 되는 문제죠. 자, 칠판 봐. 혁규.
곱해서 음이 될 때는 양음 또는 음양 두 라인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됐니? 윗 라인으로 한번 가볼까? 얘가 음이래. 음이니까 C는 양이 돼야지, 그지? 이 밑에 라인으로 가도 되고 위에 라인으로 가도 되고 답은 일정해. 그럼 한 라인으로 가자. 결과적으로 A는 양수, B는 음수, C는 양수니까 공부 조금 할 줄 아는 놈은 이렇게 잡는다. A가 양수니까 1로 잡아. 그게 훨씬 나아. 이거 2항에서 막 표준형으로 고치지 말고 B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1로 잡아. C는 양수니까 1로 잡아도 된다는 소리야. 알겠니? 그러므로 A가 1이니까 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이라는 직선을 그려주는 거야. 이 직선은 X절편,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려주는 게 빠르죠. 혁규, Y가 0일 때 X값 얼마? 마1이네. 됐어? Y절편, X가 0일 때 Y값은 1이네. 됐니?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요렇게 그려주면 되죠. 부호를 집어넣어서 결정해줘도 되지만, 알겠습니까? 부호 대신에 숫자를 양수인수 1, 음수인수 만 이렇게 잡아서 실제적인 직선을 만들어 놓고 그래프를 정확히 그려주는 게 훨씬 낫죠. 정답은 4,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는 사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1025번 아까 배웠던 개념 가장 중요하겠죠. 얘가 가장 많이 활용돼. 고난도 문제 나중에 1025번 볼게요. mx y 혁규와봐 3m 마이너스 4 이퀄 0은 n값에 관계없이 라는 말 떴어. 맞네? n값에 관계없이 항상 P점을 지나간대. n값에 관계없이 요 P점 요거 먼저 구해보자. 자, 뒤에 읽지 말고 n값에 관계없이 했으니까 m에 대한 항등식을 만들라 그랬지 선생님이. m항이 얘와 얘지. 자, x 플러스 3의 m 플러스 나머지 이제 상수항 취급 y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됐어요, 큐? 그러므로 m이 뭐든 간에 0이 되려면 얘가 0, 얘가 0이라는 데서 x는 마이너스 3, y는 4 됐습니까? 즉 항상 지나는 정점은 마이너스 3,4 됐죠? P점을 결정해 놓고 볼게요. 자, P라 할 때 선분 OP 길이를 구하래. 야, 여기서 5는 원점이래. 혁규, 얘가 원점 5래. 원점 5에서 이거에 이르는 거리 루트 뭐가 돼? x2-x1의 제곱하면 9 플러스 y2-y1의 제곱하면 16. 그제? 결과적으로 우리는 정답이 5가 되겠지. 원점과 저 P점 사이의 거리 구해낼 수 있겠죠? 혁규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 다음 1028번 볼게요. 자, 두 직선 갑니다. 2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 equal 0. 그 다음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equal 0. 요거의 교점과 했어. 얘야, 교점과 1,1을 지나는 직선. 직선의 방정식이 요꼴로 나타나는데 ax 플러스 by 마이너스 1은 0꼴. 자, 그때 ab를 구해주래. 여기 봐. 원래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며 어느 한 점을 지나는 직방 공식이 있거든. 아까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런 거야. 그제? 요렇게 하라고 배웠지. 어떻게 해, 혁규? 요 교점 구해 그냥. 알겠네? 교점 구해. 연립하면 되잖아, 그제? 요 아래식에 두 배 할게. 요 두 배 하면 2x. 여기 두 배 하면 뭐야? 2y. 교점이니까 연립할 거 아니야. 마이너스 6은 0. 두 식을 빼주시면 마이너스 5y. 여기 플러스 되지. 여기 플러스 되니까 플러스 5는 0. 그러므로 y는 1 되겠다. 그제? 됐어? Y는 1. Y가 1이니까 여기 1 집어넣어봐. 자, 여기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넘어가면 x는 2. 즉 교점은 2,1이 된다고. 이렇게 교점을 구해. 연립해서. 교점은 연립방정식에 해. 됐죠? 됐죠? 그럼 이제 마무리할게. 혁규가 요점과 요점을 지나는 직선이 얘래. 요점과 요점을 지나는 직방. 직방 뜨면 y는 ax 플러스 b 해놓고 mx 플러스 n이라고 사용하자. 왜? ab가 여기 사용했으니까. 그럼 우리 m은 어떻게 구해, 혁규? 기울기. 두 점을 아니까 x2 마이너스 x1분의 1분의 y2 마이너스 y1 하면 0 되네. 그제? 맞아. y좌표. 이 직선은 뭐니? 혁규. 봐. 기울기가 0이 된다는 소리는 이게 일직선상에 있지 본래? 아, 이게 함정이 있었네. 여기 봐. 1,1이 여기란 말이야. 여기 봐. 그다음 2,1은 여기야. 이 직선 보세요.
이걸 의미하잖아. 이거 큰일 날 뻔했네. 그제? 맞아. 교점 구했더니 2,1 나오잖아. 연립에서 2,1과 1,1. 어? 이걸 이용해서 구하려고 봤더니 기울기가 0이 돼버려. 그제? 0이 됐다는 말은 얘들 둘이는 일직선상에 있다는 소리야. 이렇게. 그럼 y는 1이네. 얘 아까 배웠듯이 y가 1이 되려면 a는 0이고 a는 0이고 b는 1이면 되겠지. 그지? Y가 1이 되려면. 그래서 a는 0, b는 1이 돼서 y는 1이 만들어지겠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답을 체크해 주시면 될 거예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1032번 한 문제 풀고 나머진 다음 시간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봐. 볼게요. 1032번 볼게요. 어떤 개념이 적용되나만 보면 돼. 두 직선 2x 마이너스 ky 플러스 1은 0과 여기 봐. k 플러스 1x 마이너스 y 플러스 k equal 0. 얘가 평행일 때 k 값을 a. 첫 번째 문제 봐. 평행일 때 k 값을 b. 두 번째 일치할 때 k 값. 일치 두 문제를 만들어 놨네. 일치할 때 k 값을 b라 한대. 자, 평행일 때 k 값을 a. 그때 a, b를 구해서 빼주래. 여기 마무리. <clears throat> 평행이라는 말이 떴으니까 여기 봐. 요 계수의 b, 요 계수의 b, 요 계수의 b만 다르면 되겠다. 그제? 여기 봐. K 플러스 2분의 a, 1분의 2 같기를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k니까 k 다르길 뭐가 다르면 돼? k분의 1과 다르면 되겠지. 됐어? 됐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평행 조건은 요 계수, 요 계수, 요 계수, 요 계수 얘만 다르면 되고 일치할 때는 요거까지 같으면 되거든. 요 맨 끝에 있는 것까지. 요거 일치할 때는 맨 끝에 것까지 같으면 돼. 그래서 여기에서 k 값 구한 다음 다른 경우와 같은 경우 그 k 값 두 개를 나눠 가지면 되겠다. 야, 양쪽에 얘 곱해버려. 곱하면 k 곱하기 k 플러스 1은 2. 요거 정리해봐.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는 0 되지, 그지? 자, 여기에서 k 값 구하면 뿔 2 마1. 그래서 K는 마2 또는 K는 1이 생기는데 여기 봐. K가 마이면 다르지. 이게 A야. K가 1이 되잖아. 여기 봐. 여기 1 들어가 봐. 여기 1 들어가 봐. 같아지니까 일치 조건이지. 맞아. 원래 K 값이 두 개 얻어지는데 얘는 B에 해당되는 거지. 일치 조건. 맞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평행 조건과 일치 조건을 사용해주면 충분히 AB 값을 구해낼 수 있겠죠.